리플 XRP랑 함께 성실하게 달려가는 코인신사 채널입니다. 저는 언제나 업비트랑 빗썸, 현물 매매의 원칙으로서 안정적인 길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비중 조절이랑 흔들리지 않는 원칙으로서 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진심으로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미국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회의 발언을 중심으로서 이 비트코인과 리플 XRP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깊이 있게 풀어드려 볼게요. 최근에 KBW 2025 행사가 열렸던 거 알고 계시나요? 이 패트릭 위트 사무국장이랑 해리 정 부국장 측에서 위원회의 4가지 핵심 목표를 밝혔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디지털 자산 법안 통과 가속화, 그리고 두 번째로 비트코인 전략 비축 추진과 세 번째로 암호화폐 세금 규정 명확화, 그리고 네 번째로 개발자 권리 보호까지도 이 총 4가지인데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게 바로 비트코인 전략 비축입니다. 이게 단순하게 비트코인을 사서 보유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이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금처럼 관리한다라는 뜻이겠죠. 과거에 금본위제 그리고 달러랑 석유를 묶어가지고 패권을 유지했었던 역사랑 이어지는 흐름인 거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부채가 GDP 대비했을 때 120%를 넘는 수준이에요. 달러 신뢰에 균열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올린다라는 거는 새로운 담보 자산을 확보하겠다라는 의미겠죠. 디지털 시대의 금을 국가 자산으로서 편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리플 XRP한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께서 비트코인이랑 XRP가 경쟁 관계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을 국가 준비 자산으로 묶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결제랑 송금 인프라, 즉 실시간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브릿지 자산이 필요한 거고, 바로 여기서 XRP가 부각이 될 겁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요, XRP는 이 금융의 백엔드 엔진이 되는 겁니다. 저장용과 유통용 역할 자체가 분리가 되는 거겠죠. 실제로 XRP 같은 경우는 ISO 20022 국제 결제망과 이미 연결이 되어 있고, 리플의 RLUSD 스테이블 코인도 리플 레저 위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은행 인가 신청이라거나 연준 마스터 계좌 추진까지도 봤을 때 미국 결제 인프라 속으로 현재 XRP가 들어가고자 하는 흐름들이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비트코인이랑 XRP는 서로 다른 영역에서 공존하게 되는 구조적인 전환점이 지금 현재 진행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결국에 비트코인이 비축자산으로 떠오르면서 커나가게 된다면은 XRP도 동반 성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위원회가 정권이 바뀌어도 이 방향은 되돌릴 수 없다라고 못을 박았다는 점인데요. 이게 정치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제도와 법으로서 굳혀버리겠다는 얘기겠죠. 이런 것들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특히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향후에 트럼프가 오든 다른 행정부가 들어서든 이미 틀을 짜여 있는 거고, 이 제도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 자체가 크게 바뀌기는 어려울 거예요. 결국에 암호화폐는 제도권 안으로 편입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게, 그래서 지금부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비트코인이 전략자산으로 묶이면서 변동성이 줄어든다면 큰 상승폭도 제한될 수가 있겠죠.
반면에 XRP는 어떨까요? 인프라 채택 단계에서 여전히 가격 변동성이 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은 명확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단기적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단기 원칙은 변화 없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적금처럼 DCA 투자랑 분산 투자가 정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해외 사례를 봤을 때 엘살바도르는 이미 비트코인을 국가 준비 자산으로 삼았고요. 유럽은 미카 규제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에 넣은 상황입니다. 한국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 중에 있죠. 미국만의 흐름이 아니라 전 세계 금융질서 자체가 디지털 자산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거고, 이런 과정에서 비트코인은 보관용, XRP는 실제 사용이라는 포지션 자체가 굳어지게 될 겁니다. 이 백악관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선언했다라는 거는 디지털 시대의 근본이제 개막을 알린 신호탄이겠고요. 그 옆에서 XRP는 글로벌 결제망의 브릿지 엔진으로서 자리를 굳혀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가격보다는 구조를 보시고 또 단기 변동보다는 제도화라는 이런 흐름들을 먼저 읽을 줄 아셔야겠죠. 이게 진짜로 부의 추설 차선을 잡는 방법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XRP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업비트 XRP 일봉 차트고요. 눈에 확 들어오는 구간 자체가 3,960원 라인에서 4,000원대 박스권입니다. 최근에 캔들들이 이 구간을 여러 번 두드린 바가 있었고요. 바로 위쪽에 20일과 50일선이 겹쳐있는 4,130원대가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200일 이평선이 지나가는 3,650원 부근이 최후의 방어선 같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또 반대로 위쪽으로 가자면은 4,400원대에서 4,600원대, 이게 지난번 거래량이 집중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 돌파에 성공하면은 시원하게 상방으로 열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가지고 on-chain 지표를 살펴보자면요. 첫 번째는 활성 계정수입니다. 리플 레저의 계정 숫자가 드디어 700만 개를 넘어섰는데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 커뮤니티가 커지고 네트워크가 확장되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하루 단위 활성 주소를 봤을 때 오히려 6월 고점 대비했을 때 줄어든 모습들도 있습니다. 계정은 늘어나는데 당장 거래 활동은 줄어든 상황. 이게 장기적 저력은 있겠지만 단기 탄력은 분명히 부족할 수 있다는 의미겠죠. 다음으로 고래 이체 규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4억 달러 규모의 대형 이동들이 잡혔는데 분석해보니까 거래소 내부 지갑 간의 이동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 시장은 일단 긴장하게 되지만 실제로 매도 압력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점 꼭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거래소 유입이나 유출 데이터를 살펴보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거래소 유입되는 물량이 늘면은 매도 압력으로 해석이 되고요. 빠져나가면 장기 보관 의지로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숫자 자체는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이게 방향성만 봐도 투자자 심리를 읽을 수가 있겠죠. 특히 이틀에서 3일 연속 같은 방향이 나왔을 때 가격 캔들이 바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 transaction 숫자 그리고 네트워크 사용량을 봤을 때 거래량 자체는 6월달 고점보다 확실히 줄어든 상황이라는 거, 네트워크 체온 자체가 내려가 있다는 거겠죠. 근데 반면에 계정 누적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마치 새로운 가입자는 늘어나는데 당장은 로그인해서 쓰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차트랑 폭에서 살펴봤을 때 가격은 지금 3,960원 생명선 위에서 간신히 버텨주고 있어요. 만약에 이걸 종가 기준으로 지켜내준다면 on-chain에서 거래소 유출 흐름이 이어지는지 활성 계정이 다시 살아나는지를 함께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반대로 이탈된다면 시장은 3,650원대 200일선을 시험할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가격 전략으로 따져봤을 때 3,960원에서 4,000원대 이 박스를 생명선으로 삼으시되 그 위로는 4,130원 회수 여부가 단기 시나리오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겁니다. 만약에 그 위로 종가 안착시킨다? 그러면 4,400원에서 4,600원까지 열릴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on-chain상으로 봤을 때는 XRP 스캔에서 활성 계정이랑 transaction 추이, 그리고 CryptoQuant에서 거래소 유입이거나 유출 흐름들 매일 같은 시간대에 확인하는 습관들 들이시면 좋습니다. 데이터가 출렁이지만요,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같은 시각에만 보셔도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해석이 가능해요. 우리 코인신사 채널에서 늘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고기를 잡아드리기도 하지만 고기 잡는 방법들도 이렇게 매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 투자 심리가 불안할수록 화면을 더 자주 보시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매매를 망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규칙을 정하셔라 말씀드리는 거고, 가격은 일봉 마감 기준, 그리고 on-chain은 하루에 딱 한 번 정도만 체크하시고 코인신사 채널 영상 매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원칙만 지키셔도 감정 매매를 크게 줄여나가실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시점 리플 XRP가 중장기적으로 네트워크가 성장하고 있지만요, 단기적으로 오늘처럼 이렇게 거래 활동 자체가 주춤하면서 고래 이체 뉴스들이 심리를 흔드는 구간에 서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은 예측보다 확인과 대응이 중요한 시기인 거고, 개미들 물량 털리고 있는 과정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현명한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던 KBW 2025 이야기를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Arthur Hayes 측에서는요, 비트코인이 올해 연말까지 25만 달러까지 상승할 거다라는 전망을 남겼고요. 이에 따른 실제 글로벌 유동성 흐름들, 정책 변화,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조건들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rthur Hayes 측에서 말한 핵심은 단순해요. 돈이 풀린다라는 거. 지금 미국 재무부가 국채 발행을 늘려주고 있죠. 공식 차입 계획을 봤을 때 3분기, 4분기 국채 발행 규모가 크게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시장 유동성 경로를 뒤흔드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국채 발행 자체가 보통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지만요, 또 동시에 준비금이랑 재무부 계좌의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시중에 풀리는 돈들이 늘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즉 발행은 긴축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기는 어려운 거고, 지금은 발행 증가랑 함께 실제로 시중 유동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이 관건이겠죠. 실제로 미국의 통화량 지표 M2를 보시면요, 2024년 저점 이후에 완만하게 회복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폭발적으로 늘어난 통화량이 한 차례 줄어들었다가 또다시 증가세로 돌아선 모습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중앙은행 자산 규모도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거, 이 글로벌 차원에서 돈의 바닥 자체가 과거보다 높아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 금리 정책까지도 더해지게 될 겁니다. 최근에 연준 내부에서 나온 스티븐 미런 이사의 발언을 보자면은 중저 2%대 금리를 빨리 내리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메시지는 시장에 강력한 완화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CME FedWatch를 봤을 때 이미 내년 초까지 추가 인하 확률이 높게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 금리는 인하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 시중의 돈들은 수익을 찾아서 위험 자산으로 움직이게 된다는 거. 결국에 금과 비트코인, 바로 이런 자산들이 1순위처가 될 겁니다. ETF 자금 흐름도 중요한 증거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순유입 데이터를 보면은 하루 단위로 유입과 유출이 교차하고 있지만 이 주간 합계로 봤을 때 다시 플러스로 전환되는 모습들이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기관의 매수세가 완벽하게 꺼진 게 아니라는 거, 이 시장의 조정 하락세랑 맞물려 가지고 단순하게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3일 이상 연속 유입이 다시 시작이 된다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인 가격 반등의 전조 신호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현재 시장이 숨고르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또 반대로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재가열돼 가지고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를 미룬다거나 재무부의 대규모 국채 발행이 장장기 금리를 급등을 시켰을 때 유동성은 오히려 제약을 받을 수가 있겠죠. 또 ETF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면은 단기 상승 랠리는 힘을 잃게 되는 거고, 따라서 우리는 숫자만 보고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라 조건이 충족되는지 여부를 주간 단위로 점검할 줄 아셔야 됩니다. Arthur Hayes의 25만 달러 발언 자체가 과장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요. 여기에 대한 본질은 명확하다라는 거. 지금은 통화량 증가, 금리 인하, 국채 발행, ETF 자금 유입이라는 이 네 가지 유동성 변수가 같은 방향을 가리킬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 경신하고 XRP 리플도 여기에 따라가지고 다시 한번 5,000원 라인까지 상승세를 나오는, 그리고 이번에 5,000원 돌파하는 경우에는 그 이상까지도 이 사이클 자체가 연장될 수가 있다라는 거. 다만 이런 숫자 조건들이 충족되지 않는다면은 단기 급등하고 나서 또 마찬가지로 빠른 조정 하락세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실시간 정보 커뮤니티방 입장 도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유동성 랠리에서 비트코인이 선두라고 했을 때 XRP 같은 제도권 서사 자산들 후행 랠리를 노릴 수 있다는 점이겠죠. 비트코인 ETF 순유입이 본격적으로 살아나는 시점, 바로 그때부터 XRP의 지지선과 저항선 체크하시면서 실전 전략들 세우는 게 가장 합리적인 접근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을 1BTC도 갖지 못한 소액 투자자들, 그리고 그들이 들고 있는 물량이 전체 공급량의 무려 8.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개수로는 무려 160만 개에 달하는데 단순하게 작은 숫자로 보일지 모르겠지만요. 사실 이런 것들이 시장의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겠죠. 그동안 비트코인은 고래랑 기관들이 주도했었고 개인들은 가격에 흔들리는 약한 존재로 여겨진 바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많이 달라졌죠. 수많은 소액 투자자들이 꾸준히 모은 물량이 전체의 8.4%를 차지한다라는 거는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급락 하락세가 오더라도 밑에서 받아내는 손이 많아지면서 시장의 바닥은 점점 두꺼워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추세라는 거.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 1 비트코인 미만, 1에서 10 비트코인, 그리고 10에서 100 비트코인 이렇게 가지고 있는 중소형 투자자들이 채굴세로 풀리는 코인보다 더 빠른 속도로 코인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뭘까요? 새로 만들어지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개인들이 가져가고 있다는 거겠죠.
이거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흔들려도 공급은 오히려 줄어드는 구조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밑에서 받쳐주는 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위쪽에서는 기관이랑 ETF가 공급량을 빨아들이고 있는데요. 미국 현물 ETF에서만 이미 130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잠겨있는 상황이죠. 이런 물량들 구조적으로 잘 나오지 않을 겁니다. 결국에 위에서 기관이 아래에서 개인이 공급을 잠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떠다니는 유통 물량들 점점 줄어들 거예요. 작은 수급 변화에도 가격 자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겠죠. 물론 여기서 상위 주소의 집중도는 여전히 높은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이 소수의 대형 지갑들이 가장 큰 비중을 쥐고 있다는 거 여전한 리스크겠죠. 하지만 이번에 의미 있는 건요, 큰 손이 매도를 쏟아내도 개인분들께서 받아낼 수 있는 기반이 생겼다라는 사실, 변동성은 크겠지만 회복 속도는 예전보다 빨라진다는 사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시장을 맞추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꾸준한 적립식 매수 루틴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매주라거나 매달이라거나 이렇게 정한 날 정한 금액을 사고 급락이 크게 나온 날에는 추가 매수를 더하는 이런 방식들, 이렇게 감정을 배제한 습관을 만든 사람들, 결국에 바로 그들이 8.4%를 쌓아올린 주인공일 겁니다. 시장의 다음 사이클은 이런 습관 위에서 열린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실제로 비트코인은 밑에서 수많은 개인들이 받쳐 올리는 힘 자체가 강력합니다. 반대로 XRP는 위에서 제도권 채택과 인프라 확장이 끌어올리는 힘 자체가 상당히 크죠. 성격은 다르지만 두 자산은 서로를 보완해준다라는 거. 이 현금 흐름이 일정하다면은 비트코인으로 저변을 깔고요. 정책 이벤트랑 제도 채택을 보고 싶다면은 XRP로 모멘텀을 잡는 식으로 가는 겁니다. 결국에 위에서는 ETF랑 기관이, 아래에서는 수많은 소액 투자자들이 공급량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변동성은 여전히 클 거예요. 하지만 이 바닥의 질감 자체가 달라졌다라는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감정을 줄인 루틴, 꾸준한 적립, 그리고 분산된 포트폴리오, 이 단순한 습관들이 결국에 다음 사이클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웃게 만들어 줄 거예요. 최근에 시장 자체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불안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냥 조금만 팔아놓을 걸, 이러다가 다시 3,000원대로 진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충분히 안 드실 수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바로 하락했을 때라는 거고, 리플이든 다른 코인이든 혹은 다른 투자 자산이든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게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끝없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로 떨어질 때는 끝없이 더 하락할 거야, 이런 공포 심리가 우리를 지배한다라는 거. 결국에 이런 심리들이 묶여가지고 가장 중요한 대응이라는 요소를 놓쳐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대응을 못할 이유를 찾으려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현금 비중이 없어서 추가 매수를 못한다, 여기서 더 빠지면은 버틸 수가 없다, 이렇게 스스로 이유를 만들어버리게 된다면 결국에 떨어졌을 때 사고 올라갔을 때 파는 가장 단순하고 효율적인 매매 원칙을 지켜내지 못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본능이라는 거는 정말 당연하게도 마음이 편한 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투자 시장에서는 이 당연한 본능만 따라가다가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정말 어렵겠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부담스러워서 매수를 망설일 거고, 이자에 눌려서 매도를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근데 실제로는 가장 높은 금리를 찍었을 때가 부동산 가격의 최저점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면 그 시점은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만 남았었고 가격은 이미 바닥을 찍었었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런 불안한 순간을 견디지 못하고 놓치고 말아버린다라는 거예요. 리플도 마찬가지겠죠. 지금처럼 순간적인 하락, 단기 조정이 왔을 때 얼마나 단기 저점에서 대응을 해두느냐, 이거에 따라 가지고 이 다가올 단기 고점에서 결과 자체가 완벽하게 달라진다 말씀드립니다. 이 고점을 잘 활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미리미리 목표 타점을 걸어두시는 겁니다. 어차피 개인분들 대부분은 상승하는 걸 보면서도 더 상승할까봐 팔지 못합니다. 기다린 시간 아까워가지고 조금만 더 버티면 더 수익이 나올 텐데 이런 생각에 스스로 묶여서 눈앞에 좋은 매도 타점들 그대로 흘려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정보 커뮤니티에서 단기 고점을 활용할 때 미리미리 목표 타점을 걸어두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욕심에 사로잡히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일부 수익을 챙겨두시고 설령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내 것이 됐다라는 안도감을 확보하는 게 핵심 전략이겠죠. 못 팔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분할 익절을 통해서 꾸준하게 원칙 매매를 이어나가는 거, 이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고, 그래야지만 나중에 진짜 중요한 시기가 왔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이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 이 두 가지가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되어줄 거예요. 이런 원칙들 꼭 지켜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리플 XRP 가격 자체가 이 단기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상당히 강력한 모습이죠. 큰 거래량과 강력한 on-chain 매수세를 바탕으로서 저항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또 고점에서 매도하는 수익을 실현하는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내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계좌를 풍성하게 하시면서 거기서 나온 수익으로서 시드를 늘려나가는 전략을 구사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 신사 채널 실시간 리플 커뮤니티방 통해서 분할 매수 타점 말씀드렸던 저점 구간 3,850원 라인에서 매수 체결이 완료됐고요. 실제로 이번에 미리 걸어놓은 매도 타점 4,200원 선에서 매도까지도 체결 완료가 되면서 리플 커뮤니티 회원분들께서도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체결되어 있더라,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단기적인 눌림목이 발생을 했고 RSI 지표상으로 과매도 저점 구간인 것들이 확인이 되면서 4,100원 라인에서의 매수 타점까지도 말씀을 드렸고요. 정확하게 단기 저점 라인에서 분할 매수가 칼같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현재 이 물량에 대해서는 적당한 매도 목표가 걸어놓으면서 또 다시 단기로서 수익을 볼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리플 XRP 중장기 비중에 대해서는 그대로 가져가시되 단기 물량에 대해서는 이렇게 매수 매도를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급등이 시작되면서 큰 거래량 그리고 on-chain에서의 고래들과 기관들의 큰 매수세가 감지가 되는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급등 패턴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신사채널 실시간 리플 커뮤니티 방 통해 가지고 재빠르게 공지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하고 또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시장 자체가 이 비트코인이 상승보다는 바닥을 다져주면서 개인들 물량을 점점 먹어가는 모습이에요. 단기 수익에 목이 마른 개인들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나머지 알트코인 단타 장세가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dominance 지표인데요. 전체 암호화폐 시장 대비했을 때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다. 이런 것들이 차트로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 여기서 반대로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어떨까요? 바닥을 다지고 이제서야 비중 자체가 커지는 모습이죠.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에 대한 개인들 물량을 세력들이 가져가기 위해 가지고 본격적인 alt 장세가 나올 것이라는 뜻입니다. 개인들이 비트코인을 팔고 alt를 사게끔 장세가 연출되고 나서 alt들이 고점까지 상승하면 또 다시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시장 흐름을 미리 간파를 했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단기 타점방 통해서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로서 수익까지도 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이더리움이 꺾였다라고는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거는 이더리움 계열의 알트코인인 거고, 예를 들어가지고 레이어 2 관련된 테마의 이더리움 확장성 테마라거나 DeFi나 합성자산과 안정성 관련된 테마들, 그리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뜰 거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의 코인들 위주로서 현재 시세가 단기적으로 크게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겠죠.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반드시 매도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시장 자체가 40에서 50% 크게 상승하는 시장이 아니라요. 짧게 단타로 치고 빠지면서 그래도 5%, 또 많으면 10% 이 정도 수익 내고 바로 매도하셔야지 그 다음 종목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도 타점을 정해두시고 목표가에 걸어놓고 그리고 나서 주무시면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수익이 나 있고 계좌 잔고가 올라가 있는 경험들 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참고하셔야 되는 점 중에 하나가, 내가 걸어둔 매도 타점이 체결됐다는 거는 시장이 상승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체결이 됐다는 뜻인 거고, 여기서의 후속 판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후속 테마 코인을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은 그대로 현금 비중을 보유할지 여기에 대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시장이 추가 상승이 예상된다면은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후속 매수 타점으로 바로 진입하셔라 말씀을 드릴 거고, 저희는 무조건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종목 한 개 수익 실현됐다라고 해서 매번 똑같이 후속 타점 종목 드리는 게 아니라요. 시장이 오히려 꺾일 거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그대로 후속 타점 드리지 않습니다. 현금 비중 보유하시도록 하면서 시장이 눌렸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점에서 다시 매수 타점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하고 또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어요. 리플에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스윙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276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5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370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RSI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RSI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MACD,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GPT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GPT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GPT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30%를 덧붙여가지고 GPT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GPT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GPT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GPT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